아, 좋다.
와, 원식이 nice! And one! 와, 밀렸어, 밀렸어. 현수가 밀리다니. 아무것도 하지 마, 씨. 게스트니까 그래도 되겠다.
규정에 난 없다. <laughs> 이거가.
<laughs> 나는 회원이 아니다.
이거 뭐.
야, 우리 교체 멤버가 없구나.
다 없어요, 없어요. 다른 팀만 정우영.
아우, 왜 이렇게 착해요?
잘한다, 화이팅! 좋아, 좋아. 야, 화이트 plus one 없네, 진짜.
어, 없어, 없어.
아, 좋다. 잘 뺐어, 잘 뺐어.
사이드, 사이드, 사이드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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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거 아웃됐어.
언제 아웃이야?
그냥 아웃됐어. 아웃.
뭐야, 뭐야.
와, 롱패스 good. 아, 좋다.
경기 nice!
Nice play. 아, 잘한다. 펜타 화이팅.
아, 좋아. 헤헤. 오!
와, 이건, 야, 이건 좀 멋있었다.
야! 태우 nice play.
이건 멋있었어, 태호야.
Good.
백 좋았다.
유로네, 진짜 유로.
아, 좋다. Nice. <laughs> 어? 전 하세요. 이야, 태우. 아, 오랜만에 속공 플레이 나온다. 좋아. 아, 멋져다. 멋져, 멋져.
아, 패스 nice!
아, 멋졌다.
Good 패스, good 패스!
멋지긴 했는데 그런 거 하지 마. 어우. 자, 수비, 수비, 수비. 손 댄 채로 올라가서. 민 거 같진 않았는데.
엄격하게 보면 좋지.
뭐 본 대로 본 대로.
야!
아, 수비 좋았는데.
Wow! 우!
와, 정우 nice!
최정우!
저거 안 잡아줬잖아.
안 뜰 줄 알았는데, 안 뜰 줄 알았는데 떴어. 속았어, 속았어.
아하. 아, 블락 멋졌어, 최 회장.
Wow, block.
하이라이트 찍혔겠는데?
하이라이트 다 당겼다, 당겼다. <laughs> 하이라이트 나왔다.
그러니까. 괜찮아, 수비 많아, 수비 많아!
아, 레게요.
와, 좋다, 좋다.
아이. 리바운드가, 야, 리바운드 다 뺏긴다, 지금.
Nice, nice. 다 따라왔다.
야, 리바운드 단속해, 리바운드! 다 뺏기잖아! 리바운드 안 돼! Nice, 좋아.
파울 4개.
양쪽 다 이제 팀 파울이야, 이제. 그렇지! 아, 좋아!
Wow, 4점, 4점.
수비! 앞에 수비! 야, 이거 너무 쉽게 준다. 아.
와.
세비 좋았다.
잘 들어갔어, 효성이가.
아.
와우.
안 불었어, 안 불었어, 안 불었어.
아, 이거 파울이잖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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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야, 이건 왜 안 불어?
얼마 안 들어갔어.
<laughs> 이건 안 불어?
이야. 야.
오, 드래곤 태우.
어. 야, 펌핑한 다음에 체크하고 펌핑하고 올라가고 멋졌다.
어, 드래곤 태우.
와, 고각슛. 시간 간다. 아, 잘했어, 잘했어.